PowerShell 프롬프트를 이렇게 띄웠습니다. 자, 그러면 명령어를 한번 볼까요? 명령어를 제가 뒤에 정리를 했는데요. 어? 네. 자, 아나콘다 명령어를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 conda 앞에 conda라는 키워드를 넣으시고요. conda create 하이픈 n 가상 공간 환경명이겠죠. 자, 그리고 conda activate라고 해서 가상 공간 그 환경명을 넣으면 활성화됩니다. 자, 그리고 deactivate라고 하면 비활성화됩니다. Conda env environment 약자죠. Env list를 하면 전체 가상 공간을 만든 공간이 어디가 되어 있네요. 가상 공간을 만든 그 리스트가 뜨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삭제 시는 한번 제가 텍스트로 먼저 말씀드릴게요. 먼저 conda deactivate를 해서 일단은 가상 공간 나가야 됩니다. 맞죠? 그 나간 다음에 그 밖에서 conda remove 하이픈 두 개 name 가상 공간명 적고 한 칸 띄우고 하이픈 두 개 하고 all, 그러면 이제 삭제가 됩니다. 자, 이걸 한번 우리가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안드로이드 아나콘다 PowerShell에서 제가 타이핑해 보겠습니다. Conda create -n 이름 넣겠다는 거죠. 테스트 1000이 갈게요. 그냥 뭐 아무렇게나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파이썬 3.8 버전을 설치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관련된 게 설치되겠죠. Proceed라 나오죠. 계속 하겠냐? 예, Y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분들 같은 경우 없을 경우는 설치를 할 겁니다. 이렇게 하고 제가 conda 활성화하는 겁니다. Activate test 1000. 자, 이렇게 들어가니 지금 그 괄호 안에 있는 base가 가상공간 이름 테스트 1000으로 들어온 거죠. 자, 그럼 여기에서 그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가려고 하면 conda deactivate.
잠깐만요. activate라고 합니다. 그럼 나가죠. 자, 이게 명령어가 이 대부분입니다. 아까 create 해서 만들고 가상공간 가상공간에서 들어가서 작업을 하고 또 나오는 거죠. 그리고 아까 conda env list는 전체 내역을 보여주는 겁니다. 저는 좀 많아, 좀 있어가지고 실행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삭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밖에 나와서 비활성화 상태에서 리무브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일단은 제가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conda activate test 1000. 자, 들어왔죠. 자, 여기서 따로 그 파이썬을 저장할 필요, 뭐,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파이썬이라는 명령을 쳐볼게요. 바로 이제 파이썬 프롬프트가 뜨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스탠바이가 된 겁니다. 자, 여기서 1 더하기 2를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3이 나오죠. 그렇죠? 이 화면을 나가는 방법이 컨트롤 Z 했어도 나가고요. 자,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파이썬 컨트롤 Z에도 나갑니다. 그 대신에 이런 함수 exit 함수를 눌러도 나갑니다. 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다시 발표를 할게요. 자, 이렇게 아나콘다를 통해서 파이썬이 들어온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지금부터 다음 시간부터는 이 환경에서 파이썬 그 문법을, 문법이죠. 뭐 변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계속 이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